You see here, kid, you gotta just go for it. Don't think about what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볼게요. 한 손으로 끼려다가 실패했어요. 오늘의 결과물이에요. 오늘 날씨도 화창하네요. 해쨍쨍입니다. 그럼 저희는 출발해 볼게요. 아기 등원 완료하고 머리 정돈 하고 있어요. 뒷목도 좀 눌러주고 운전하다 보면 센터에 금세 도착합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갈 거예요. 닫힘 먼저 눌러주고 삼 층으로 갑니다. 오늘도 화이팅! 환복 완료! 저희 센터는 커피 맛집이에요. 커피도 내려주고요. 수업 준비하려고 매트 꺼내왔어요. 매트도 열심히 깔아주면 수업 준비 완료됩니다. 이제 회원님 기다리면서 아이패드 두드려 볼 거예요. 커피도 한잔 할 거고요. 커피 마시면서 에너지 충전해요. 이제 저는 수업하러 가볼게요. 첫 번째 그룹 레슨 시작합니다. 수업 영상은 많이 담지 못했어요. 이렇게 수업 하나 완료했고요. 두 번째 그룹 레슨도 영상을 담지 못해서 개인 레슨 영상 가지고 왔습니다. 세 번째 수업 진행합니다. 수업 끝나고 이제 점심 먹을 거예요. 여기 포케 맛집인데 정말 맛있어요. 쌤들이랑 같이 얘기도 하면서 맛있게 먹습니다. 여기 포케 맛있어서 집에서도 시켜 먹었어요. 우걱우걱 엄청 열심히 먹네요. 남은 것까지 싹싹 긁어서 먹어요. 이렇게 식사가 끝났습니다. 배부르니까 기분 좋아졌어요. 다음 수업 하러 갈게요. 개인 레슨 진행하고 회원님이랑 얘기하다 보면 저렇게 크게 웃는 날이 많아요. 회원님들이 재밌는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수업 시간이 항상 즐거워요. 수업 끝나고 썼던 거는 제자리로 옮겨놓고요. 정리정돈 합니다.
정리 끝! 저는 그럼 이제 운동하러 가볼게요. 오늘은 필라테스 할 거여서 머리 묶어줄 거고요. 오랜만에 필라테스 하는데 너무너무 시원하더라고요. 저는 웨이트도 하면서 필라테스도 같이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필라테스는 하고 나면 몸이 너무너무 시원해지고 자세가 바르게 되는 게 눈에 보여서 안 할 수가 없어요. 힘든 동작도 안 되는 동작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조금씩 괜찮아지는 모습이 보이면 조금 뿌듯하더라고요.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시간이 훅 지나가 있어요. 저는 오늘 운동 끝으로 퇴근할 겁니다. 퇴근 준비하러 왔어요. 같이 퇴근 준비해요. 환복하려고 준비 중인데 한 손으로 지금 옷 입으려고 합니다. 이러고 있는 제 자신이 너무 웃겨서 웃음이 터졌어요. 이제 퇴근해 볼게요. 아이 하원하러 갈 거예요. 오전 일정 다 마무리하고 저녁에 육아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구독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매번 조금씩 구독자가 늘어서 너무너무 신기하고 감사할 뿐이에요. 제 영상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래요. 모두들 화이팅!